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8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네, 함께 읽으면서 묵상하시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늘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으로 비유 하나를 말씀하셨어요. 뭐냐면 이제 어느 고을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 재판관이 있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경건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사람인 거죠. 두려워함도 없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에 대한 그런 개념이 전혀 없는 악한 재판관입니다. 그런데 이 악한 재판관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죠. 그 고을에 과부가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그 재판관에게 줄곧 찾아가서 내 적대자에게서 내 권리를 찾아주십시오 하고 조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권리를 찾아달라고 하는 게 이제 정의를, 하나님의 그 공의와 정의를 드러내달라고 하는 굉장히 좀 제의적인 그런 용어로 쓰이는 그런 단어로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한 의로움을 찾아달라고 하는 것보다도 굉장히 이제 종교적인 그런 의미처럼 받아들여지게 되기도 해요. 이제 이 앞전의 본문들과도 함께 이어서 생각해 보면 이게 조금 더 분명해질 것 같은데 잠시 후에 설명을 다시 한번 하고요. 계속 한번 읽어보죠. 그 재판관은 한동안 들어주려고 하지 않다가 얼마 뒤에 이렇게 혼잣말을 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존중하지 않지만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이제 자기 스스로도 인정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 과부가 나를 이렇게 귀찮게 하니, 이 동기가 중요하죠. 귀찮게 하기 때문에 그의 권리를 찾아주어야 하겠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가 자꾸만 찾아와서 나를 그가 자꾸만 찾아와서 괴롭히게 할 것이다. 귀찮게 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귀찮음 때문에 내가 되찾아 주어야겠다. 그의 공의와 그의 정의를 되찾아 주어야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라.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밤낮으로 부르짖는 택하신 백성의 권리를 찾아주지 않으시고 모른 채 하고 오래 그들을 내버려 두시겠느냐. 이게 이제 핵심적인 이야기가 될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의 이야기를 우리가 단순히 기도 응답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본문을 읽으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전의 본문과 이제 동떨어진 이야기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이 본문은 이 앞전에 있는 본문과 좀 연결시키는 게 적절해 보입니다. 이 이후에 바리새인과 세리에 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고 이제 앞전에 있었던 이야기와 함께 연결시켜서 볼 때 이 본문의 뜻이 좀 분명하게 드러날 것 같아요. 어제 우리가 함께 나눴던 것처럼 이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그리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하나님 나라가 그 마지막 날이 이제 어디에서 오는가, 또 언제 오는가, 어디에 임하는가에 대한 질문이 핵심이 아니라 그들의 태도에 대한 문제다라고 하는 그런 답을 주셨던 걸 어제 함께 나눴어요. 오늘 이 본문에서도 계속해서 끊임없이 간구하는 이 여인, 억울함을 당한 이 여인이 재판관을 향해서 계속해서 귀찮게 조르는 어떤 이런 장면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이 정의의 순간, 이 공의의 순간, 나의 이 적대자들에게서 나의 권리를 되찾아 달라고 이야기하는 이 권리가 단순히 지금 어떤 기도의 응답의 차원이 아니라 최종적인 마지막 심판의 시점을 예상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의한 재판장일지라도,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악한 재판관이라고 할지라도 자기를 귀찮게 찾아오는 그 사람에게 재판을 빨리 해주는 것처럼 어떤 그 간절함과 긴급함이 지금 제자들에게 절실하다는 것으로 이제 바꾸어서 우리가 이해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지금 당장의 어떤 종말에 대한 기대감, 우리를 원수들로부터 재평가하시고 정의와 공의를 이루어 주시리라고 하는 그 기대감을 굉장히 긴급하게 가져야 되는 그런 필요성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란 말이죠. 단순히 우리의 삶에 벌어지는 기도의 제목의 응답에 이 본문을 연결시키는 것도 물론 기도의 어떤 그런 동기 부여가 될 수 있겠지만, 이 본문은 훨씬 더 이제 종말론적으로 최후의 순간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을 훨씬 더 이제 기대감 있게 그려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얼른 그들의 권리를 찾아주실 것인데 인자가 올 때에, 그쵸? 그러니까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인자가 다시 올 때에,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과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다시 오실 때에, 재림하셨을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찾아볼 수 있겠느냐. 그 마지막의 마지막 순간까지 끊임없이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는 그 긴급한 기도를 멈추지 않고 드릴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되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경고, 그런 메시지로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가 가져야 하는 그 시급한 시점에 대해서는 언제 오십니까? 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 있겠고, 그런 시점에 대해서 끊임없이 정말 하나님 앞에 지금이라도 빨리, 지금 당장이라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십시오라고 하는 그런 간절한 긴급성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 필요성과, 또 어디로 옵니까? 라고 하는 그 질문에서는 이제 태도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그 태도에 대한 이야기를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에서 지금 들려주고 계세요. 스스로 의롭다고 확신하고 남을 멸시하는 몇몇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세요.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는데 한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이고 한 사람은 세리예요. 그러니까 바리새파는 이 사람은 굉장히 경건한 사람이고 다른 사람인 이 세리는 이제 민족의 반역자 취급을 당하는 그런 굉장히 악인으로 성경에서 등장을 하는 그런 사람이죠. 근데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혼자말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더구나 이 세리와는 같지 않습니다라고 하면서 곧바로 옆에 있는 사람과 비교하는 것을 보게 돼요. 나는 일회에 두 번 금식하고 모든 소득의 11조를 바칩니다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자신의 의로움을 굉장히 다양한 언어들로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나는 이만큼 정의롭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합당한 존재로 살았노라고 그렇게 자랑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세리는 다르죠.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우러러볼 엄두도 못 내고 가슴을 치며 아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바리새인은 자기의 의로움을 드러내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수사들을 이것과 다르고 저것과 다르고 내가 11조도 내고 이런 단어들을 쭉 이어붙였는데 세리는 단지 아 하나님이 죄인에게 은혜를, 은총을, 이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하는 말만 했을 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자기 집으로 내려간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이 아니라 이 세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누가복음의 핵심 주제였죠. 높은 자는 낮추시고 낮은 자는 높이시는, 이 누가복음의 전체의 주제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하나님 나라가 지금 의로운 자들이 들어가게 되는 그 천국 잔치가 과연 누구에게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생각해 봤을 때 우리의 앞전 본문과 함께 연결시켜 보면 그 마지막 임하게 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격, 어디로부터 임하는지에 대한 그 질문의 핵심적인 답이었던 그 태도에 대해서 자기를 낮추고 겸손하고 스스로 죄인임을 인정하는 사람들이 그 잔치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기에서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 마지막 종말의 시대에 가지는 기도와 그리고 그런 긴급성과 이런 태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물론 우리의 일상의 기도의 장면에 적용할 수 있겠지만 이것을 조금 더 확장시켜서 마지막 날이 종말이 지금 우리의 코앞에 다가왔다는 어떤 그런 시급성을 우리가 인지한 상태에서 이 본문을 읽는 것은 조금 다른 메시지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얼마나 그렇게 긴급하게 그리고 그렇게 간절하게 이 마지막 날을 기대하고 또 바라보면서 간절히 하나님의 신원하심과 우리를 위하여서 공의로운 재판을 펼치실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그런 기대감이 우리에게 없다면 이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처럼 그 마지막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볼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그 예수님의 말씀이 굉장히 뼈아프게 다가오게 되는 것 같아요. 또 한편으로 그 하나님 나라를 맞이하는 자들이 결국에는 겸손한 자들이고 죄인임을 인정하는 자들인데 우리에게 그런 태도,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가슴 절절한 그런 모습이 얼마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최후에 일어나게 될 일을 앞둔 사람들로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믿음을 찾아보겠느냐라고 하는 그 질문 가운데 우리가 그 믿음 있는 자로서 정말 끊임없이 최종적인 심판을 기다리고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며 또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 은총을 달라고 하는 이 시급성과 간절함, 이 죄인됨의 인정, 자기 부인, 이런 핵심적인 제자도의 모습들을 우리가 갖추어서 우리 주님의 그 마지막 잔치에 들어가서 기쁨과 소망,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최종적인 심판 가운데에서 의롭다 하시고 자녀 삼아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오늘 말씀 함께 묵상하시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는 이 도전과 멈추지 않는 기도의 끈질김과 그리고 우리의 삶에 우리의 의로움들을 다 내려놓고 우리를 부인하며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만 붙잡고 의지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런 참된 제자도가 우리 안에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마지막 시기를 우리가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렇게 오늘도 간절함으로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힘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딪힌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죠.